오늘 성령 강림 주일 우리 오후 찬양 예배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사모하는 우리의 마음에 주의 성령께서 가득히 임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SNS에서 책 읽어주는 남자로 아주 유명한 전성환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 작가의 에세이에 보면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가장 후회하는 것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게 무엇일까요? 첫 번째가 그때 할 걸, 그런 후회가 있답니다. 그때 할 걸. 전도서 3장에도 보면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뭔가를 해야 할 때가 있는데 그때 그것을 잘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기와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그때 할 걸, 그런 후회가 우리에게 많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후회가 뭐냐? 선택에 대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선택에 대한 후회. 야, 내가 그때 직장을 그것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야, 그때 그 학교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또는 결혼에 대해서 미스터 김이 아니라 미스터 윤을 선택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저녁에 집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가장 후회하는 게 뭡니까? 그렇게 여쭈어 보았더니 뭐라고 했겠습니까? 영열이하고 결혼한 거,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야, 참 끔찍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뭐 농담으로 아마 경고를 한 것이겠죠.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제가 남은 여생 열심히 사랑하여서 앞으로 더 나이가 들어서는 저랑 결혼한 것을 감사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충성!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후회하는 게 뭐냐? 관계에 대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사랑하고 좀 더 이해하고 좀 더 베풀면서 내가 살았으면 좋을 텐데, 그런 관계에 대한 후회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먼 훗날에 우리가 후회하지 않도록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에 믿음 생활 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배 잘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에 우리의 가족을 좀 더 사랑하고 우리 교회를 좀 더 사랑하고, 아멘도 안 하시네. 아멘 할 때까지 합니다. 우리 교회를 좀 더 사랑하고 우리 성도를 좀 더 사랑하고 우리 목사님을 좀 더 사랑하고 이해하고 베풀며 살아가는 항서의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지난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 내 인생에서 이것을 지웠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일들이 혹시 있습니까? 다윗의 인생을 한번 바라보면은요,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고 다윗의 인생에서 정말 지우고 싶은 일이 무엇이냐? 오늘 읽었던 그 밧세바와의 사건입니다. 아주 그 충직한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음행을 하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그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맹렬한 전쟁터에 가장 앞세우고 죽게 만들었던 그런 엄청난 일을 저질렀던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자기 인생을 돌아볼 때 그 일을 내가 하지 않았더라면, 이것을 내 인생에서 지웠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소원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늘 결과를 바라봅니다. 아니, 다윗이 어쩌다가 그런 일을 저질렀을까? 그런데 사실은 우리 모두 다 이보다 더한 죄도 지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다윗이 그런 죄를 저질렀을까? 그것을 우리가 잘 깨닫고 우리가 그 전철을 밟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이전보다 많이 변해 있습니다. 좋게 변한 것이 아니라 아주 안 좋은 쪽으로 너무나 변해 있습니다. 과거의 다윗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이었죠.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칠 때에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양을 보며 들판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생각하던 그런 신앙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다니던 그 많은 시절 누구를 바라보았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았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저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던 과거의 다윗이 지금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참 많이 변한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이제 우기가 지나서 건기가 되어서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죠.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기가 지나고 건기가 되면은 그 당시에 부족들의 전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에는 누가 군사를 이끌고 가느냐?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왕들이 전쟁을 이끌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요압과 군사들만 보내고 다윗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루살렘 왕궁에 그대로 있더라. 이전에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람과의 전쟁이 그 앞에 나와 있지요. 여러분, 사무엘하 10장 17절 말씀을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림에, 자, 전쟁을 알렸다는 겁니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이때까지는 다윗이 직접 군사를 끌고 전쟁을 지휘하면서 선봉에서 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은 더 이상 전쟁터에 나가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궁궐에 자기는 편안히 앉아 있는 것입니다. 목숨이 달려있는 전쟁터에서 비껴 있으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던 그런 습관도 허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우리가 기도거리가 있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니, 그것이 내 질병의 문제이든 내 자식의 문제이든 사업의 문제이든 내가 십자가 붙잡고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때가 바로 가장 은혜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처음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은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열정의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왕이 되어서 궁궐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어디 있습니까? 천막 아래에 있는 거예요. 텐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너무나 감사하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너무나 어여삐 보시고 나단을 통해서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사무엘하 7장의 말씀인데 다윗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너의 왕위가, 다윗 왕국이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렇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는 다윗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자기 자신을 진실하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이나 치던 양치기 목동인 제가 왕이 될 감입니까? 저는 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나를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왕좌에 앉혀주셨습니까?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때 다윗은 자기의 진실한 모습, 실존의 모습을 잘 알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렇게 감사하고 감격하고 열정이 넘쳤는데 어쩌다가 수많은 후궁이 있고 아름다운 왕비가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충직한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음행을 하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 맨 앞 세워놓고 모두가 후퇴해서 죽게 만드는 이런 엄청난 일을 저질렀는가 하는 것이죠. 다윗이 죄를 지었다, 나쁜 짓을 했다, 그것이 초점이 아닙니다. 무엇이 다윗을 이렇게 만들었는가? 무엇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넘어지고 말았는가? 그것을 우리가 묵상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은혜의 매너리즘 때문입니다. 여러분, 매너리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떤 일에 관한 태도나 표현하는 방법이 늘 틀에 박힌 방식으로 되풀이되어 독창성이나 신선미를 잃어버리는 것을 매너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반복되면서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고 그저 반복되는 일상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반복되는 일상으로 전락해버린 그 은혜에 대해서 세 가지를 잃어버립니다. 그것이 뭐냐? 감사와 감격과 열정을 잃어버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왕을 뽑는 사무엘 선지자가 아버지 이새 집에 찾아왔을 때 면접 시험장에도 못 나가고 형들이 면접 볼 때 저 들판에 가서 양을 치던 다윗이 어떤 소원을 가졌겠습니까? 하나님, 나도 좀 존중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도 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도 좀 존중받는 그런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소원하지 않았겠습니까? 10년 세월 사울의 칼을 피하여 도망다닐 때 어떤 소원을 가졌겠습니까? 하나님, 하룻밤이라도 죽음의 두려움 없이 염려 없이 평안히 단잠 잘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지요. 다 이루어 주었습니다. 이제 왕이 되니까 모든 백성이 왕을 존경하면서 무릎을 꿇습니다. 궁궐에서 가장 안전하게 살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가질 수 있는 절대 군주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모든 것이 풍족하고 모든 것이 평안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감격하고 열정이 불타올랐는데 은혜가 반복되는 일상이 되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더 이상 감사와 감격과 열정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반복되는 일상에 대해서 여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반복되어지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열정으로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1993년 12월 18일, 이게 혹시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이것은 인터넷에 찾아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1993년 12월 18일 윤 목사가 장가간 날입니다. 여러분. 모르셨지요? 벌써 30년 전입니다. 그때 제 나이가 25살. 그때 인물이 대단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도 대단하지만.
25살 때 제가 결혼을 했어요. 그때 제 집사람은 나이가 23살. 이야, 정말 너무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나도 드디어 장가를 가는구나. 그리고 23살에 꽃다운 저 여인이 저의 아내가 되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감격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신혼여행을 가가지고 첫날 밤이 되었는데, 여러분, 이 복된 날에 그냥 잠만 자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촛불을 켜놓고 와인을 따라 놓고 제가 준비한 히든카드가 있습니다. 부부 십계명. 그래서 둘이가 마주 앉아가지고 남편 십계명은 제가 쫙 읽어주고, 또 집사람은 아내 십계명을 읽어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으로 살자, 우리는 정말 복된 가정이 되자 그러면서 두 손을 맞잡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던 그 밤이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곰곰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1계명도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여러분. 1계명도. 분명히 그때 너무너무 감동하고 감격하고 감사했던 그날 밤인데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도 1계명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부부 십계명 생각이 납니까? 물어보니까 집사람 하는 얘기가, 우리가 그런 걸 했다고? 여러분, 저는 도대체 누구랑 한 겁니다. 누구랑. 예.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그날 정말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열정이 불탔지만은 시간이 지나고 매일 내 곁에 있다 보니까 감사가 없고 감격이 없다, 그 말씀이죠. 여러분, 실업자로 있다가 정말 애를 써서 취직을 하게 되면은 감사가 나오잖아요. 야, 내가 드디어 취직을 했구나. 정말 나를 알아주는 이 회사에 내가 뼈를 묻어야지. 정말 열심히 일해야지. 그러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한 6개월 지나면은 주머니에 사직서를 품고 다닙니다. 사직서를, 여러분. 그리고 한 번만 더 내가 열받으면은 사표를 쓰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사장님은 이래서 안 되고, 상무님은 저래서 안 되고, 부장님은 저래서 안 되고, 그 회사는 가만 보니까 불안당만 모여있는 회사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처음에 은혜 받을 때 가졌던 그 감사, 그 감격, 그 열정이 은혜가 날마다 반복되면서 그저 반복되는 일상이 되어버리는 이 문제를 우리가 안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여러분 임직할 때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한 마음 아니었습니까? 나를 불러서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 진실로 내가 믿음으로 살리라 결단하던 그 마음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십자가의 은혜, 구원의 감사, 예배의 감격, 이것은 반복되는 일상이 되어도 여전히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무엇 때문에 변해버렸을까요? 무엇이 이 다윗을 은혜의 매너리즘에 빠지게 했을까요? 저는 그 해답을 시편 51편에서 찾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번 시편 51편을 펼쳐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51편은 밧세바와 음행을 한 후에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기도가 바로 시편 51편입니다. 자, 그 표제에 보니까 어떻게 제목을 달고 있습니까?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그 책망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 기도를 하는 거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책망을 받은 다윗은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시면서 밤새도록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기가 잃어버린 실존의 모습 두 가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두 가지 잃어버린 것을 다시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이 부르짖는 첫 번째 기도가 무엇이냐? 여러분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정직한 마음, 정직한 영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벌거벗은 실존의 모습을 언제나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정직한 모습이 무엇입니까? 왕복 속에 감추어진 양치기의 모습, 베들레헴 들판의 양치기의 모습이 다윗의 정직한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베들레헴 들판에서 평생 냄새나는 양치기 목동으로 살았어야 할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사울의 칼에 목이 10개라도 달아났을 그 인생이 바로 다윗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이 왕복 속에 감추어진 다윗의 실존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자기의 실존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었더라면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모습을 정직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왕복 속에 감추어지고 궁궐 속에 감추어지고 수많은 신하 뒤에 감추어진 자기의 가식적인 모습에 빠져 있었다는 것이죠. 자기의 껍데기만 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진실한 모습, 정직한 모습을 날마다 바라보고 있습니까? 넓은 아파트, 좋은 자동차, 세상의 돈으로 가려지고 세상의 명예와 직분으로 가려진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가난한 인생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부르짖는 두 번째 기도가 무엇입니까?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이전에 다윗은요, 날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에 보면은 이 다윗과 사울의 아주 대비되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 아주 놀라운 현상이 한 가지가 일어납니다. 자, 그게 사무엘상 16장 13절인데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였을 때 다윗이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때 사울은 어떻게 되었는가? 바로 그 다음 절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다윗은 성령이 떠나간 사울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는지를 자기 눈으로 똑똑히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여러분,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기 때문에 성령이 떠나가시면 육체의 소욕이 우리를 이끌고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날마다 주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간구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고 사모할 때 주의 성령이 날마다 우리에게 충만할 줄을 믿습니다. 반복되는 일상이 되어버린 은혜 앞에 다윗은 감사와 감격과 열정을 잃어버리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고 자기 일생에서 지울 수 없는 오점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이 범죄로 인하여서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와 쿠데타를 일으켜서 전쟁을 하게 되었고, 자기의 모든 아들들은 서로 싸우고 피를 흘리면서 죽어가는 안타까운 죄의 열매를 거두고 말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반복된 일상으로 변해버린 하나님의 은혜는 없습니까? 우리가 주일마다 봉헌 찬양으로 은혜라는 찬양을 부르지요. 그 은혜의 가사가 기억나십니까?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주님의 은혜였소. 아멘입니까? 여러분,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혹여라도 감사와 감격과 열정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정한 마음, 정직한 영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 베들레헴 들판에 양치기에 불과했던 나의 실존의 모습을 언제나 정직하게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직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회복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음으로 당연한 일상이 다시 감격의 은혜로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강림 주일에 저들을 불러주셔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말씀 듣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은혜가 날마다 반복되어지더라도 우리가 은혜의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날마다 은혜가 은혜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